이번에 살펴볼 논리의 오류는 Genetic Fallacy입니다. Genetic fallacy는 발생학적 오류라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지금 주장하는 이슈와 상관없는 것을 근거로 대는데 그 근거가 원래의 정체성과 관련된 것일 때 genetic fallacy가 발생합니다.
이번 주말에 오시는 손님들께 봄이니까 향긋한 쑥버무리를 디저트로 대접할까 생각 중이야.
쑥버무리는 보릿고개 시절 배고픔을 이겨내려고 만들어 먹던 것인데 귀한 손님 대접하는 용도로 써도 괜찮을까요?
쑥버무리라는 음식의 유래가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이 춘공기를 버티고 살아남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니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음식은 아니겠지요. 하지만 이 쑥버무리를 대접하지 않아야 하는 근거를 그 음식의 유래에서 찾는다는 것이 genetic fallacy에 해당합니다. 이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생각과 판단을 좀 더 잘해보려고 요새 논리학 책을 읽고 있어.
논리학 책을 읽는다고? 논리는 악의 근원이야. 고대 그리스 이교도들이 처음 만들어냈는데 아리스토텔레스도 사실 이교도지.
논리학의 생각과 판단을 잘하는 방법에 도움이 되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할 상황에 논리적 사고를 처음 주창한 집단이 이교도임을 통해 주장을 반박하는 것이 바로 발생학적 오류, genetic 오류에 해당합니다.